이 방송국 KBS 티비 방송국이 개설할 때부터 내가 참여를 해서 오늘날까지 살아오면서 이런 시위하는 것은 처음이에요. 내 경험을. 언론기관이라는 게 문화계에서는 상위에 있는 문화기관인데 점점 동물 이하로 꺼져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 중에서도 KBS가 신뢰도 일 위라고 하는데 이런 그늘을 모르고 통계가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은 거의 삼분의 이가 KBS가 탤런트로 모집을 해가지고 그 과정을 거쳐서 오늘날까지 연기자 생활하고 있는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방송국이 없어질 때까지도 함께 할 사람들이에요. 생을 같이 할 사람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명색 직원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월급 생활을 하다가 어느 기간이 돼서 끝나면 남이 되지만은 우리들은, 여러분들은 죽을 때까지 KBS 함께할 사람들이에요. 이러한 여러분들이 바깥에 내몰리고 바깥 생활을 하고 나그네들이 안방에 앉아있어요. 맞아요. 이 시대의 모순이 바로 이런 겁니다. 맞습니다. 그러므로 적어도 여기에 있는 사람들과 우리들, 여러분들은 하나의 공동체 속에서 삶을 같이 해야 될 텐데 서로 적대 관계에서 이런 시련을 겪고 있어요. 왜 그럽니까? 과거에 그런 적이 있어요. 편성을 해서 하다 보니까 드라마가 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방송국 안에서 직원들이 탤런트들 또 연기자들, 그 외 종사자들이 너무 한가하게 되겠다. 드라마 프로 좀, 좀 불리자. 이래가지고 편성을 좀 다시 한 적도 있어요. 최소한 이 정도의 인간미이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자기네 입으로, 자기네 아가리로 약속한 것도 지키지 않아. 여기 무슨 임금 인상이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 비도덕적이고 비인간적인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찬바람을 쐴 수밖에 없어요. 이것은 어떤 임금 인상이라든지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이걸 떠나서 우리들이 죽을 때까지 이 사, 삶을 같이 해온 이 터전이 정말 정화가 되어야 돼요. 이 터전이 정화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더욱 싸워야 돼요.